안녕하세요. 프랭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십삼 과 시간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먼저 프린트물을 보시죠. 대화 부분을 보시면 어, 대화 나옵니다. A, B, A. 자, 먼저 A가 말을 합니다. Jam berapa sekarang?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berapa라는 게 지난번에도 설명이 됐다시피 이 berapa라는 것은 어, 수의 셈을 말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 우리가 뭐 기억나시는 거 있으세요? 뭐 harganya berapa, 그죠? 네. 뭐 얼마입니까? 그죠? 또 tanggal berapa? 며칠입니까? 뭐 이런 거 있죠? 네. 그래서 이 berapa라는 게 이제 수의 개념, 한국어로 이제 옮기면 얼마나 또는 몇, 몇 며칠 이런 뜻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배울 게 이제 jam berapa입니다. 이 jam이라는 것은 시계죠, 시계. 이게 시계를 jam이라고 그럽니다. 시계도 되지만 시각도 됩니다, 시각. 그래서 몇 시인지를 물어봅니다. Jam berapa sekarang. Sekarang은 지금이죠, 그죠? 그래서 jam berapa sekarang 이러니까 B가 sekarang 지금은 jam delapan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B가 물어봅니다. Jam berapa bangun hari ini? Bangun이라는 게 뭐죠? Bangun? Bangun이 일어나다입니다. 일어나다. 그래서 잠에서 깨는 걸 말하는 겁니다. Hari ini가 뭐죠? Hari ini가 이날이니까 오늘이죠. 그래서 jam berapa bangun hari ini 이러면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습니까? 그런 뜻이죠. A가 말합니다. Saya bangun, 나는 일어났습니다. 몇 시죠? Jam setengah tujuh pagi. 이거는 이제 몇 시일까요? 네. 어, 아침 여섯 시 반이 되는데 왜 jam setengah tujuh가 여섯 시 반인지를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하십시다. 밑에 문법을 한번 같이 보시죠. 자, 문법에 보면 일곱 시가 뭐죠? 일곱 시가 그렇습니다. Jam tujuh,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삼 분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Jam tujuh에서 lewat, lewat입니다. Lewat tiga menit입니다. 이 lewat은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는데 lewat의 사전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사전에 찾아보면 지나다라는 뜻이 지나다. 예.
그래서 뭐 버스를 타고 가다가 목적지를 지나도 어? 음, sudah lewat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지나쳤다고. 네. 자, 그래서 일곱 시에서 몇 분이 지나친 거죠? 삼 분이 지나간 거예요. 일곱 시 삼 분. 자, 그 다음에 일곱 시 십오 분은 뭐죠? Jam tujuh 일곱 시에서 jam tujuh 일곱 시에서 얼마나, 얼마나 지난 거죠? 얼마가? 십오 분. 십오 분은 그 한 시간이 육십 분이기 때문에 육십 분의 사분의 일입니다. 혹시 사분의 일 이거 어떻게 읽는지 아시죠? 그렇습니다. 요, 요렇게 펼쳐놓으면 일이 satu죠. Se 이게 뭡니까? Per 사가 empat이죠. 그 숫자 강의 십일 강 보시면 이게 분수를 읽는 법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은 seperempat이죠. 그래서 육십 분의 십오 분은 사분의 일이니까 일곱 시에서 예, seperempat이 지나간 거예요. Per empat. 일곱 시에서 사분의 일 십오 분이 지나갔기 때문에 이게 일곱 시 십오 분이 되는데 어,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걸 잘 안 쓰고요. 그냥 십오 분 lima belas menit이라고 보통 씁니다. 그래서 lewat도 보통 잘 안 붙이죠. 그죠? 그래서 일곱 시 십오 분은 어떻게 하죠? Jam tujuh lima belas menit이라고만 하셔도 되는데 또 이게 또 공식적인 또 뭐 교과서나 이런 데 또 이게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대로 또 적어 놓은 겁니다. 자, 이제 중요한 일곱 시 반을 보겠습니다. 일곱 시 반. 자, 일곱 시 반은 뭐죠? 일곱 시 반. 일곱 시 삼십 분. Jam tujuh lewat tiga puluh menit 하셔도 사실은 되는데요. 틀린 건 아니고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이게 삼십 분 단위는 여기 프린트물에 나오는 게 사실은 좀 더 정확합니다. 이걸 좀 더 많이 쓰는데요. 자, 어, 일곱 시 반은 여덟 시에서 이분의 일입니다. 뭐냐면은 그 절반이 뭐죠? 절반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뭡니까? 우리가 그때 배웠죠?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 분수 seperdua 라는 표현도 있지만 그죠? Seperdua, satu per dua 또는 이분의 일은 절반이잖아요. 일의 절반. 그래서 setengah. 이 tengah라는 단어가 반이라는 뜻인데 setengah가 절반 이분의 일을 말합니다. 그죠? 그래서 일곱 시 삼십 분은 jam tujuh tiga puluh menit이라고 하지 않고 jam tujuh 가 아니고 jam setengah 그 다음에 delapan. 여덟 시에서 예, 이분의 일이니까 일곱 시 반이라는 개념으로 그렇게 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홉 시 반은 뭘까요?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 이 반이 setengah죠. 그죠? Jam setengah. 예, 아홉 시 반이니까 열 시에서 이분의 일이니까 jam setengah sepuluh가 아홉 시 반입니다. 자, 이거는 조금 외워두셔야 되는 그런 부면이죠. 그죠? 이거는 setengah를 들어간 표현을 주로 많이 씁니다. 자, 그러면 일곱 시 삼십팔 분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여기 보셔서 아시겠지만 jam tujuh tiga puluh delapan menit이 되죠. 자, 이제 일곱 시 사십오 분은 어떻게 되죠? 자, 우리 한국 시간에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일곱 시 오십칠 분은 뭐죠? 여덟 시 삼 분 전. 마찬가지입니다. 인도네시아도 사십오 분부터는 <clears throat> kurang을 많이 씁니다. Kurang. 그래서 일곱 시 사십오 분은 예, 여덟 시에서 몇 분이 kurang 된 거죠? 그렇습니다. 십오 분이 kurang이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십오 분은 아까 우리가 seperempat을 썼습니다. 그죠? 십오 분 seperempat. 예. 그래서 jam delapan kurang 그 다음에 seperempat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kurang은 뭐죠? Kurang 우리가 어, 숫자하면서 배웠는데 빼기입니다. 빼기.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덟 시에서 십오 분이 부족한 거니까 일곱 시 사십오 분이 되고, 근데 일반적으로 이것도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보통 일곱 시 사십오 분이면 어떻게 쓸까요? 마찬가지로 jam tujuh 그냥 이렇게 씁니다. Jam tujuh empat puluh lima menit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한국이랑 비슷하게 오 분 이내로 남은 거 있잖아요. 보통 한국에도 오 분 전, 십 분 전까지 쓰나요? 예, 그 정도 개념은 kurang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곱 시 오십팔 분이면 jam delapan kurang dua menit. 여덟 시에서 kurang 부족한 게 이 분이죠. 그래서 예, 여덟 시에서 이 분 부족하니까 일곱 시 오십팔 분. 여덟 시에서 이 분 뺀 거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숫자 강의를 할 때에, 들을 때에 수식도 우리가 다 공부했고 분수도 공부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시간을 정확하게 이렇게 우리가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어, 그 강의를 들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문법 밑에 있는 부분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자, satu jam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jam satu가 있습니다. 그죠? 자, satu jam은 뭘까요? 그러니까 jam이 앞에 붙냐 뒤에 붙냐 이겁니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앞에 붙으면 시점, 시각이 됩니다. 뒤에 붙으면 시간이 돼요. 시간. 그러니까 앞에 붙으면 그 시점을 말하는 거예요. Jam satu면 그 한시를 말하는 거고, satu jam은 어, 시간의 폭, 시간 전체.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이 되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한 시간 동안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서 인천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이러면 뭐죠? 어, ya, dari 인천 sampai ke 서울 뭐 berapa lama, berapa jam 이렇게 물어봅니다. 뭐 몇 시간 걸리냐 그러면 한 시간, 예를 들어서 차로 한 시간이다 이러면 뭐죠? Satu jam dengan 어, dengan 뭐 mobil 한 시간. 그러니까 차가 출발해서부터 도착하는 이 모든 시간의 폭을 다 포함하는 게 satu jam이고, 예를 들어서 이제 차를 타고 도착한 그 시점이 한 시면 jam satu가 되는 거죠. 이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이게 앞에 분야, 뒤에 분야에 따라서 이 시간의 폭이냐 아니면 그 시점이냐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 tiga menit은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왜 menit이 뒤에 붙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일곱 시 삼 분은 일곱 시라는 시점에서 일곱 시라는 시점에서 삼 분이 지나간 거죠. 지나간 거. 그러니까 삼 분이 지나간 그 시간의 폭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menit이 뒤에 붙죠. 그래서 일곱 시 삼 분 할 때 그 menit tiga는 사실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건 뭐 시점으로 보지 않잖아요. 이 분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래서 예. 이때는 일곱 시라는 거, 그 칠이라는 그 일곱 시라는 시점에 삼 분이 지나간 거고, 일곱 시 뭐 이십오 분이면 뭐죠? Jam tujuh dua puluh lima menit. 일곱 시라는 시점에서 얼마가 지나간 거죠? 그렇습니다. 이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지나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시점이냐 또는 시간 전체냐, 예, 시간 동안이냐, 예, 이거 우리가 생각하실 필요가 있죠. 요거랑 유사한 게 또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tahun dua ribu sebelas가 있고요. Dua ribu sebelas tahun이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응용해 보시죠. 앞에 있는 것과. 그렇습니다. 앞에 붙으면 뭐죠? 시점, 그 순간. 그래서 이천십일 년이 됩니다. 올해죠, 올해. 올해는 이천십일 년 그때죠. 그러면 이건 뭐죠, 이거? 이, 이천십일 년 동안이, 이거는 시간 전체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올해가 몇 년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우리 올해가 몇 년이죠? 올해는 이천십일 년입니다. 그러면 그 이천십일 년 딱 그때 한 번에 그 시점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야, 이 건물을 짓는 동안에 이 건물이 얼마나 오래된 건물입니까? 또는 이 건물을 얼마나 오랫동안 지었습니까? 이천십일 년. 이때는 dua ribu sebelas tahun 하면 이천십일 년간 지었습니다. 뭐, 물론 이제 그런 건물이 없겠지만, 예, 이제 그렇게 쓰는 거예요. 네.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어, 앞에 보느냐 뒤에 보느냐, 앞에 붙으면 시점, 뒤에 붙으면 시간의 전체, 시간의 폭을 다 포함하는 그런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이 jam이 다 뒤에 붙은 게 나옵니다. 이것은 그 시간이 다 포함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뭐 berapa jam? Berapa jam? 우리 앞서 봤을 때 jam berapado 있었잖아요. 그죠? 두 가지 개념이 있죠. Jam이 앞에 붙었을 때는 시점이죠. 그래서 jam berapa는 몇 시죠? 몇 시? Jam berapa sekarang 하면 지금 몇 시? Berapa jam 뭘까요? Jam이 뒤에 붙었기 때문에 몇 시간이죠? 몇 시간? 이거 이해가 가시죠? 네. 그래서 berapa jam, dari, 인천, sampai, ke, 서울. 몇 시간입니까? 인천으로부터 dari 뭐뭐로부터 뭐뭐까지, ke 서울, 서울로까지, 서울까지 몇 시간입니까? 그러면 이제 대답이 어떻게 나와야 되죠? 몇 시간을 물어봤죠. Berapa jam, jam berapa가 아니고 몇 시간이라고 물어, 물어봤겠죠. 예를 들어서 삼십 분 걸린다. 뭐로, 뭐로 삼십 분 걸리죠? 뭐 급행 기차로, 기차로. 그러면 삼십 분은 뭐죠? 삼십 분? 여기 나오는 것처럼 예, setengah jam. Setengah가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죠? 그게 삼십. 그죠? 육십이 이분의 일, 삼십 분 setengah jam.
또는 tiga puluh menit 같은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jam이나 menit이 뒤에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의 폭을 말하는 겁니다. 출발했을 때부터 걸리, 그 도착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 전체를 포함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setengah jam dengan 뭐 kereta, kereta api. 예. 그러면 기차로 이렇게 삼십 분 거리. 예를 들어서 십오 분 거리는 뭐죠? 뭐 예를 들어서 berapa jam dari 홈플러스 sampai ke 이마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부천에 있는 홈플러스, 홈플러스하고 이마트가 얼마나 걸리냐고. Berapa jam. 그러니까 뭐 십오 분 거리입니다. 이러면 예, seperempat jam 십오 분 또는 lima belas menit이라고 하시면 돼요. Lima belas menit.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서 대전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예, berapa jam 몇 시간요? Dari Seoul sampai ke 대전. Dua setengah jam. Dua 이게 어떤 거냐면은 dua 이게 두 시간 반이 dua jam은 두 시간이잖아요. Jam dua는 두 시지만 두 시간에서 삼십 분은 뭐죠? 삼십 분 setengah jam. 이게 결국은 이게 삼십 분이잖아요. 그죠? Dua jam, setengah jam. 근데 이제 jam jam 두 번 하기 힘드니까 그냥 dua setengah jam 한 번만 합니다. 그럼 두 시간 반이 되는 거죠. 네. 또는 사람마다 다른데 그냥 dua jam setengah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Dua jam setengah도 됩니다. 예. 이거 이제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사람들도 사용하기 나름입니다. 어쨌든 jam이 뒤에 붙었기 때문에 그 걸린 시간 전체를 포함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밑에 있는 표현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표현들을 읽어보면 jam 외에도 어떤 표현이요? Pukul이라는 표현이 있다. Pukul이라는 표현은 jam보다 좀 더 문어체적인 표현이며 현재 말레이시아에서는 jam보다 pukul이라는 표현을 더 사용한다. 그래서 그 티비 뉴스나 그런 데 보면요. 즉 어, 공식적인 그 인도네시아의 어떤 그런 상황을 알려주는 시계들은 다 이 pukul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jam은 사실 시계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반적인 회화체에서 주로 쓰는 거고요. 그런데 그 어쨌든 뭐 뉴스라든지 좀 책이라든지 이런 데 문어체식 표현은 pukul을 씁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회화체, 문어체 다 상관없이 pukul을 쓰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 pukul의 사전적인 의미는 때리다인데요. 예, 이게 이제 시간이라는 개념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설명 보시면 뭐뭐 지난 것은 lewat, 뭐뭐 전에는 kurang을 사용하다. 이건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삼십 분의 경우는 setengah 이분의 일을 사용하고 그 뒤에 한 시간에 대한 숫자를 쓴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예를 들어서 어, 세 시 반은 뭐죠? 세 시 반. 세 시 반. 그럼 이거는 먼저 setengah를 쓰죠. Jam setengah 반이죠. 반 시간이죠. 뭐의 반 시간? 예. 그래서 삼보다 한 시간 더한 사를 쓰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외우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세 시 반이면 이게 오후 세 시 반도 될 수 있고 밤 세 시 반도 될 수 있죠. 그래서 시간에 어떤 그런 게 좀 어, 불확실할 수가 있으면 뒤에다가 뭘 붙여야 되죠? 뭐, 낮, 오후면 sore를 붙이면 되죠. <clears throat> 이제 밤이면 malam이, malam을 붙이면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jam berapa bangun Pak 프랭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몇 시에 일어나요? 프랭키 씨 이렇게 하는데 제가 ya jam sembilan 이렇게 했어요. Jam sembilan 몇 시죠? 아, 예, 저 아홉 시에 일어나요. 근데 제가 malam이라고 붙여주면 뭐죠? 저는 밤 아홉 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밤 일하러 나가는 거죠. 근데 뭐 일반적으로 이제 안 붙여주면 보통 이제 뭐 아침인 거 아는데 진짜 밤에 일어나시는 분들이 계시죠? 네, 뭐 열심히 일을 하셔야 밤에 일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면 뒤에다가 malam을 붙여주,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각각의 시간 뒤에 이렇게 뭐 아침, 점심, 저녁 malam을 넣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Saya berangkat, 나는 berangkat이 뭐죠? 출발하다, 스타트라는 뜻입니다. Berangkat, berangkat. 출발하는데 어디로요? Ke kantor. Kantor가 뭐죠? Kantor? Kantor는 사무실이죠. 사무실로 출발하는데 언제요? Jam delapan pagi. 여덟 시. 언제요? Pagi. 아침 여덟 시. 사실 뭐 사무실에 밤에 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밤에 가면 jam delapan malam이 되는 거죠. 이해가 가십니까? 자, 그러면 이제 프린트물을 한 장 넘겨 보시죠.